11페이지에 32번 태연이.
저는 저거를 거듭제곱? 네, 꼴로 그거 네, 제곱꼴로 고쳐줘요. 그러면요 저걸 저 243이 3의 제곱이지? 잠시만요.
3의 5제곱이죠.
네, 그럴 거예요. 네. 5제곱이고 밑에가 3의 제곱이에요.
3의 제곱이야.
그러면 저거 약분 가능하거든요. 약분이 아닌가? 네.
약분이죠, 실제로. 자, 이거는 어떤 성질이 있는 거지? 이런 거죠. n 제곱근 a가 있고 n 제곱근 b가 있을 때 n 제곱근 a분의 b로 바꿀 수 있다. 이거 있지 않았어? 거듭 제곱근 성질이 있잖아. 맞지? 근데 그거 성질은 성질대로 따로 외우고 문제는 문제대로 따로 풀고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개념을 그대로 적용을 해야지. 여기를 모양을 보고. 알겠지? 자, 앞으로 개념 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책에 이렇게 나와 있지. 이렇게. 그럼 반대 방향으로도 될 수 있구나, 이걸 생각해야 돼. 왜냐면 여기 있는 등호가 무슨 뜻이야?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다는 얘기란 말이야. 이해되지? 대부분의 문제는 이걸 이렇게 내기도 하고 반대로 내기도 한다고. 되겠지? 그럼 이거 두 개 합쳐버리면 된다는 얘기잖아. 세제곱근 이렇게 해서 3의 제곱분의 3의 5제곱이니까 약분해버리면 3의 세제곱. 그래서
3.
답은 3이죠. 뚫고 나가면 되니까.